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종훈의 창업카페 카페지기 이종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융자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융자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융자를 진행하실 때는 그냥 명확하게 진행, 기준대로만 진행하시면은 어, 뭐 크게 변수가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출연금처럼 뭐 심사를 이렇게 까다롭게 받고 누군가 탈락하고 이런 경우가 많지가 않고 빌리는 거잖아요. 어, 빌리는 거기 때문에 갚아야 되는 이제 의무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자금을 받으실 수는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여러분이 이제 보통은 이제 돈을 빌리려면 은행에 가셔야 되잖아요. 근데 은행을 가실 때 여러분들이 사업하기 전에 그냥 개인이라면 여러분의 그 신용도를 가지고서 은행에서 이제 자금을 이제 대출을 해주거나 그럴 텐데, 여러분이 창업을 하게 되면은 일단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은행이 대출을 안 해줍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창업기업이잖아요. 창업기업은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이제 폐업하잖아요. 뭐 물론 모든 회사는 다 폐업을 해요. 그게 이제 삼십 년 걸릴지 백 년 걸릴지 모르지만 어쨌든 모든 기업은 결국에는 종국에는 폐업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은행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 폐업의 시기가 짧은 기간을 통해서 폐업하는 기업들이 많다 보면 신용도가 아무래도 떨어지기 때문에 직접적인 대출을 꺼려하게 돼 있죠. 뭐 우리나라가 미국 같은 금융 시스템을 갖고 있어서 은행이 직접 기업들한테 투자를 해주고 이런 경우도 존재하면 모르겠는데, 대한민국 금융 시스템은 후진국이라, 어, 은행이 그 기업들한테 투자를 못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그냥 대출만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대출도, 어, 기업들이 대부분 잘 망하니까 어, 투-, 또 직접적인 대출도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보증서를 이제 국가에서 발급을 해주고 그 보증서를 갖고 은행에다 갖다 내면은, 어, 돈을 그때 이제 빌려줍니다. 즉 여러분을 보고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나라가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돈을 주는 시스템이에요. 아, 전형적인 후진국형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실 이게 창업하기 좋은 환경의 금융 시스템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은행들이 자주 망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기업들한테 투자를 잘못해서 망하는 회사, 망하는 은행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뭐 대형 은행이기보다 대부분 이제 지방의 작은 은행들을, 어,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런 벤처 기업들한테도 투자를 잘 해줍니다. 아, 그래서 뭐 성공한 기업들, 성공을 해서 상장하게 되면 큰 돈을 벌어서 뭐 그렇게 해서 회-, 은행을 운영하는, 음, 그 아이비뱅크들도 있기 때문에 투자를 잘 해주는 기업도 있고 융자를 또 해주는 경우도 있고 해서 그런 금융 시스템이 잘 돼 있는데 대한민국은 일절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창업하기가 좋은 환경에 금융 시스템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이 보증기관을 가서 저 보증서 주세요 하면 보증서를 여러분한테 주고 그 보증서를 은행에 갖다 주면 은행에서 돈을 대출해주는 형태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보증기관이 어딘지만 알고 거기를 어떻게 대응하는지만 알면 됩니다. 자, 보증기관은 크게 네 개로 되어 있어요. 어, 기술보증, 신용보증재단, 그 다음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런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신보가 있는데, 원래 얘네들은 어, 어, 얘가 엄마고, 어, 얘가 엄마고 얘가 아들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분사해서 나온 데인데 원래 다시 합치기로 했다가 아직 안 합치고 있어요. 어, 그래서 그냥 따로따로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건 뭐 정치적인 이유예요. 왜냐면 자리가 두 개가 나오니까, 어, 정치권에서는 자기 도와주는 사람들 자리 하나씩 줘야 되잖아요. 근데 합치면 자리가 하나밖에 안 되니까, 음, 이걸 따로따로 둬서 자리 두 개 만들어가지고 너도 하나 먹어라, 너도 하나 먹어라 이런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정치적인 문제지 이 기관들이 뭐, 어, 뭐 기본적으로 뭐 다르지는 않아요. 어차피 보증을, 보증서를 기업들한테 해주게 돼 있는 기관이니까. 다만 기술 보증이 처음 나왔을 때는 기술 벤처 위주로 우리는 심사하겠다라고 해서 나왔어요. 어, 뭐 취지는 좋죠. 근데 지금은 기술 보고 기술을 분석할 수 있는 수준이, 어, 제가 그래도 나름 공학 박사까지 공부를 한 사람이잖아요. 어, 보기에는 없어요. <laughs> 네, 없습니다. 수준이 많이 떨어져요. 한때 기보의 박사들이 한 백 명 정도까지 있었던 적이 있어요. 음. 지금 한, 뭐 한 이십 명 있을라나? 어, 뭐 열 명 있을라나? 이제 지금은 이제 시스템화가 돼 있다고 해서 뭐 박사들 수를 확 줄였는데, 아, 그러면 뭐 옛날에 만든 시스템 가지고 지금 에이아이라든가 빅데이터, 뭐, 뭐 로봇 이런 것들을 심사할 수 있을까요? <laughs> 못하죠. 아, 그냥 헛소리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그냥 어쨌든 그 헛소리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평가받아야 돼요. 그건 어쩔 수가 없으니까. 아, 현재 시스템이 그러니까. 아, 그 다음에 그 기술 벤, 기술 창업이 아닌 분들이, 어, 그 대부분의 업종이 여기에 해당이 되세요. 뭐 일반적인 모든 아이템들이 다 여기에 소-, 어, 해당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원래 제조 위주의 그 우리나라의 산업구조, 우리는 수-, 어, 수출 제조 국가잖아요. 그래서 수출하고 제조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어, 보증서를 좀 발급해 주는 건데, 여긴 특이하게 시설 자금까지, 어, 대출을 좀 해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은 차별화가 일단은 딱 세 가지가 됩니다. 기술, 그 다음에 그냥 전 분야, 그 다음에 이제 제조업. 그러니까 이제 기보하고 중진공은 음, 어떻게 보면 타겟 고객이 비슷은 한데, 음, 어, 이 신보는 그냥 전 분야 이렇게 해당이 돼 있어서 조금 뭐 다양하게 뭐 서비스업도 들어갈 수 있고 뭐 유통업도 들어갈 수 있고 많이들 뭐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음, 일단 만약에 기, 어, 제조고 뭐 수출하고 기술이다 그러면은 어, 이 기보와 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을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의 업종은 이렇게 이용하면 된다. 자, 그러면 이, 여기서는 어떻게 대출을 해주냐면, 기본적으로 어, 기본은 매출액의 삼분의 일 정도를 대출해 줍니다. 그러니까 창업기업이 오게 되면 일단 그 매출액을 봐요. 그 매출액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어, 대출 상한액으로 갖고 대출을 해줍니다. 기본은 한 사분의 일에서 한 오분의 일 정도. 음. 여기는 거의 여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제조업이니까 아무래도. 지역신보는 뭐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 삼천만 원 정도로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는 없고 거의 이제 삼천만 원 아래로 이렇게 대출을 해주는 형, 상태인데, 뭐 소상공인 대상이니까 뭐 유통부터 시작해서 온갖 것들이 다 되겠죠. 음. 그러면 금액이 정해져 있으니까 무슨 매출액이 얼마다라는 이런 거보다는 거의 한 삼천만 원 정도 이렇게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창업을 했을 경우에는 어디로 갈 거냐? 여러분 아이템하고 이제 관련돼 있죠. 그래서 기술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고, 아, 기술이 아니다, 그냥 서비스업이다, 단순 유통업이다 그러면 여기로 가시면 되는데, 창업하자마자는 매출액이 없잖아요. 어, 매출액이 당연히 없겠죠. 요럴 때는 보통 오천만 원에서 많게는 한 이억 원 정도까지는 해주시는 것 같아요. 어, 기본은 뭐 한 일억, 이억 나오고 신보는 한 오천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게 그냥 창업하면은 보통 기본으로 디폴트가, 소상공인은 한 삼천만 원 정도 이렇게 거의 정해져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일 년이 지나고 나면 이제 매출액이 나올 거잖아요. 전년도 매출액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올해가 이제 이천사 년, 이천이십사 년이고 내년 이천오 년이면 여러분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융자를 받으려고 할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액을 가지고서 따져요. 근데 예를 들어서 올해 빵원이면 이십사 년도에 빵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오천만 원 정도를 미리 기보에서 받았어요. 혹은 뭐 신보에서 받았다 쳐요. 어느 보증기관을 통해서 보증서를 받아가지고 은행에서 대출 받으시면 이 오천만 원에 곱하기 기보는 세 배고 신보는 네 배에서 다섯 배, 뭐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이니까 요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금액이 될 때까지는 추가 대출이 없어요. 왜냐면 이미 삼분의 일을 대상으로 해서 이미 대출해줬는데 그게 오천이야. 그러면 기보 같은 경우는 일억 오천이 되겠죠? 여기는 이억에서 한 이억 오천 정도의 매출이 나온다고 보고 이미 오천을 줬기 때문에 여러분의 매출이 기보 기준으로 일억 오천, 신보 기준으로는 이억 오천이 되기 전까지는 이미 한도를 다 준 거예요. 그러니까는 해가 바뀌어도 이십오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대출을 못 받아요. 요, 요, 요 개념 이해하시죠? 어. 미리 여러분의 매출을 이 정도 날 거야 라고 생각하고서 이미 미리 준 거기 때문에 그 다음 해에 융자를 더 받고 싶어도 이 심, 기보의 세 배, 신보의 네 배에서 다섯 배 되는 매출액을 넘기 전까지는 추가 대출의 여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 어, 우리 창업 초기에 오천 받았으니까 내년에 또 추가로 받자. 아, 안 줍니다. 어, 안 줍니다. 이제 예외 조항이 존재해요. 예외 조항. 예외 조항은 여러분들이 큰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뭐 장관님 상을 받았어. 뭐 대통령 상을 받았어요. 뭐 그런 어떤 큰 이벤트가 회사 내에 있는 경우에는 추가 대출이 됩니다. 음, 그런 경우 빼놓고는 이미 매출액을 곱하기 삼이나 사에서 오 정도를 하는 수준까지 돌파를 못하면 추가 대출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보를 받으신 분들은 추가 대출할 때 저기 저, 어, 공장도 짓고 여기에 이제 시설 장비를 넣어야 됩니다 할 때 여기 가서 이제 요청하면 그 시설 자금은 나올 수 있겠죠. 음, 근데 그렇지 않고 단순 운전 자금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미 기보에서 받으신 분들은 요거를 돌파하기 전까지는 쉽지 않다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이제 헷갈리시는 게 뭐냐면 여기서 받고 여기서 받는 거는 되는데 여기서 받고 여기서 받는 거는 안 돼요. 왜냐면 둘은 중복 문제를 따지기 때문에 안 돼요. 음. 물론 여기도 기술 보증하고 중복 문제를 따지기는 해요. 그래서 뭐 매출에 현격한 뭔가가 없거나 혹은 뭐 계약상에 뭔가가 없으면 잘 안 주려고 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된다라기보다 가능은 한데, 가능은 한데 이것도, 어, 상담 받아봐야 한다. 그래서, 어, 중복 문제가 가능하다는 거는 이 두 개겠지만, 또 요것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만 얘네 둘이는 안 돼요. 얘네 둘이는 모자지간인데, 에, 서로 싫어해. <laughs> 그래서, 어, 요 중복으로는 못 받으세요. 얘나 얘, 얘나 얘 형태로 중복은 된다. 그러나 이제 대출 여력이라는 건 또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case by 케바케다. 어, 다만 이런 식으로 중복으로는 받을 수는 있다예요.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해보면, 소상공인들은 소상공인 센터 가서 이제 상담 받으시면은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내에서 진행이 될 거고, 기술 창업자들을, 그러니까 막 개발자 출신들 창업자죠. 기보하고 중진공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그냥 신보이거나 또는 뭐 신보 중에서도 또 중진공 가실 수 있는 분이 있어요. 어, 요렇게 가는 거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저한테 가끔씩 이제 그 크몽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제가 멘토링을 진행하실 때, 어, 이 융자에 대해서 좀 도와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융자는, 어, 여러분, 그, 이게 불법이에요. 음, 그 제삼자 개입이 안 되고요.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창구에서 상담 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기보나 신보 가셔가지고 여러분 아이템 관련된 자료 들고 가셔가지고 상담을 좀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뭐 혹시 뭐 기관의 추천, 예를 들면 창조경제혁신센터라든가 대학의 창업보유센터에 있다라면 우리 센터장님, 그래서 각 이런 데들은 또 업무 협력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해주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럴 경우가 조금 더 유리한 거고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뭐 소개받아서 예를 들면 기보라든가 신보의 뭐 팀장님 혹은 지점장님 이렇게 올라가시면 조금 이렇게 어드밴티지가 있어요. 그거는 공식적인 어드밴티지인데, 근데 그 어드밴티지가 있고 없고는 이분들이 결정하니까 제가 뭐 얼마가 있다라고 말씀 못, 못 드리지만, 만약에 일억을 대출받을 수 있다고 할 때 플러스 알파를 이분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한, 제가 알기로 한 일 점 오까지는 가능하다. 일억, 일억 기준일 때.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상담에 가시면은 뭐 일반 직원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 팀장님들이 상담을 할 경우도 있어요. 어, 이제 그런 분일 경우에는 좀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 있고, 지점장님이 상담받지는, 상담 창구에 있지는 않으시니까, 이런 거는 예를 들면 여러분들 기관 추천으로 해서 지점장님 소개로 가시면 조금 좀 더 낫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은 상담, 상담을 통해서 그냥 진행하시는 게 제일 포멀한 거기 때문에 저희 같은 이제 멘토라든가 이렇게 컨설턴트들이 도와주지를 못해요. 그리고 그게 불법이에요. 어, 그래서 어, 제삼자가 개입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뭐 가끔 이제 이 브로커를 통해서 뭐 받았다 뭐 그러신 분들이 간혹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전에 들었으니까 제가 알 길은 없지만, 근데 이제 브로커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대출을 받게 될 경우에 어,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이 브로커가 우리 기업을 대출하는 걸 도와주고 컨설팅을 해줬을 거 아니에요? 이 컨설팅 비용을 받으려고 할 때 불법이니까 안 주는 경우도 있고, 여기가 안 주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안 줘가지고 이 기업이 망했어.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 사장님한테 소송을 걸잖아요. 너 왜 컨설팅 비용 안 주니? 그랬더니 야, 네가 불법으로 컨설팅 한 거잖아. 그러면서 여기를 같이 예, 고발하는 경우도 있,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전해, 들어, 전해 들어서 어, 직접적인 내막은 모르지만, 그래서 이 뭐 무슨 하여튼 안 뭐 악당들끼리 뭔가 먹이 다툼 하다가 이제 둘 다 안 좋은 케이스로 가는 그런 우리 영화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이런 걸 통하시면은 어, 좋지 않은 결말도 존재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정석대로 그냥 창구에 가셔서 상담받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이 어딘가 소속되어 있는 그 기관에서 소개받아서 뭐 창보, 뭐 창조경제혁신센터, 기타 등등 뭐 입주센터 같은 데에 우리 장님들은 기보라든가 이런 데에 이제 업무 협약을 좀 많이 하시기 때문에 소개를 통해서 가실 수 있으세요. 그렇게 하는 게 정석적인 거지, 그 외에는 다 불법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에 대출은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받으세요. 일 년에 두 번 받는 경우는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힘들어요. 근데 아까 특별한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상 받았을 경우. 그러면 뭐 같은 해에 상반기에 한번 받고 하반기에 상을 받았는데 그걸 냈더니 추가 대출 좀 해줘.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저, 제가 이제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제가 벤처 대전 나가서 상을 받아가지고 추가 대출을 좀 해주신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같은 해에 두 번 받아본 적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어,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증기간을 가시면 보증기간은 기대출을 해준 기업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거기가 보통 삼월에 결산을 해요. 법인 결산을. 그러면 그분, 그 기업들이, 어, 기대출 받은 기업들이 법인 결산이 삼월에 끝나면 그때부터 오월 달까지 기존 대출을 연장하던가 추가 대출을 받던가 하는 작업이 막 이루어지기 때문에 보증기간이 이때가 무지하게 바빠요.
그러니까 창업 초기 기업들은 요 한 오월 달 정도부터는 이제 창업 기업들, 신규 창업자들은 요때부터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 전에는 바빠가지고 여러분이 신청해도 신규 창업자들은 약간 뒷전이에요. 왜? 기존에 이미 대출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그 기업들을 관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증기관들은 이게 되게 급한 일이지 여러분 신규는 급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오월부터가 많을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이 보증기관마다 아무래도 이제 창업자들을 좀 우대하는 조건에서 조금 몇 개씩 대출을 해줘라 이런 게 내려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기관에서 뭐 우리 세, 우리 지점에서는 한 백 개, 뭐 이렇게 오십 개 이렇게 갖고 있어서 그 오십 개가 탈 때까지는, 채울 때까지는 어 열심히 대출을 잘 해줘요. 오천, 일억 막 이렇게 막 줘요. 근데 그게 차고 나면 굳이 신규 창업, 창업자들이 엄청나게 좋지 않고서는 잘 대출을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반기로 갈수록, 음, 대출이 좀 박해요. 그래서 좀 요 기창업자들이 끝나는 삼에서 오월 달 지나고 나서, 어, 우리 신규 창업자들은 얼른 들어가서 오천이든 뭐 일억이든 빨리 받아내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융자를, 어, 융자금을 언제 받아 써야 되느냐가 이제 제가 늘 주장하는 건데요. 매출을 올릴 수 있을 때이거나 예측이 될 때, 한 삼 개월 전에 내가 재료비도 사야 되고 가공비도 들어야 돼요. 그러면 미리 자금을 집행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내가 융자를 받아서 써도 되죠. 그런데 생활이나 생존을 위해서 융자를 받잖아요. 이건 백 퍼센트 신불자 각이에요. 그래서 매출이 나오고 나오지도 않고, 매출이 나오려고 내가 이제 재료도 사야 되고 매출, 가공도 해야 되는 거를 이제 우리 고객들로부터 뭔가 컨펌을 받거나 뭔가를 계약서를 받은 상황에서 선집행은 당연하게 오케이인데, 그 외에 받았다가는 거의 다 백 퍼센트 신불자가 됩니다. 어, 왜? 못 갚으니까. 어, 한 일억 원을 여러분이 대출을 해서 갚는다고 생각해봐요. 어, 삼십만 원씩 삼십 년 걸리는 게 일억인데, 어, 여러분이 한 달에 백만 원씩 이자 갚는 것도 만만치 않을 텐데, 어, 이거 쓸 때는 이거 몇 달이면 써요. 근데 갚으려고 하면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대출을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서 가져다가 막 쓰지 마세요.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어, 이 정부지원금의 융자를 진행할 때, 음, 뭔가 이렇게 좀 그 매출이 있거나 이래가지고 조금 큰 자금을 좀 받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가지고서 굳이 창구에 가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회사에 맞게 그 창구에서 상담을 다 해줍니다. 어떤 경우에는 투자까지 곁들여서 상, 이 대출을 해주는 상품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상품, 무슨 상품이 있는지 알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한테 좋거나 그 기, 지점이나 그 기관에서 좋아하는 그리고 선호하는 제품, 그 상품을 당연히 소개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융자에 대해서 이렇게 빠삭하게 알 필요가 전혀 없으세요. 소상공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융자 자금, 아 그러면 일단 창구에서 상담받는 게 제일 좋고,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어, 있는 어떤 기관, 관련돼 있는 기관에 추천을 받아서 가는 게 제일 베스트다. 이게 제일 베스트죠. 그게, 이게 없어요. 그럼 뭐 그냥 창구 가서 받는 수밖에 없지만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리고 상품 뭐가 있는지 알 필요 없다. 창구에 가면 그 담당자분들이 다 알아서 얘기를 해주고 좋은 걸로 제일 해줄 거예요. 이율 낮은 거 여러 가지 조건을 따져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뭐 이자 장사하셔서 이분들이 뭐 떼돈을 벌고 이런 기관이 아니에요. 여기는 그냥 정부에서 마련한 돈을 가지고서 보증서를 발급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이 무슨 여러분들이 망하지만 않으면 이분들은 뭐 나쁠 게 없죠. 응? 망하지만 않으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잘 된다고 해서 이분들이 막 좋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 이자를 더 뜯어먹으려고 여러분들한테 고금리 걸 주거나 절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그냥 찾아가셔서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융자에 대해서는 너무 어렵지 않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다. 자, 뭐 제 크몽에 있는 멘토링 홍보 한번 하고 갑니다. 어, 두 가지가 있다. 그리고 어, 자료들은 다 네이버 카페에 있다라는 거 아시죠? 어, 여기 있습니다. 그, 어, 지금 융자에 관한 것도 그 저기 제가 정부지원금 출연금 설명할 때 보여드렸던 그 자료들 포함해서 그 세, 삼 일, 뭐 유월 이십칠일 뭐 이렇게 제가 세 가지 찍어드렸잖아요. 그 파일 안에 다 들어있어요. 요 내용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파일을 받으시면은 다 이제 이 자료 같은 경우들을 쓰-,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 자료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